안녕하세요. 전주 금방망이 다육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시간, 행복한 다육생활을 위한 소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 아침이고요. 내일부터는 지난주처럼 삼십사 도, 삼십오 도 이상 되는 그런 폭염은 없을 듯 한다고 하니까 정말 정말 다행입니다. 또 주중에 비 소식도 종종 있더라고요. 무더운 여름 동안 정말 정말 고생하셨고요. 우리 아이들 더위에 지쳐서 많이 물고파 할 텐데 단수시켰던 아이들 갑자기 물을 주게 되면요, 아주 큰일을 치를 수가 있어요. 단수시킨 아이들만큼은 처음엔 샤워시키듯 조금씩 조금씩 점점 늘려가야 합니다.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오늘 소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다면 공일공 팔사칠칠에 사일칠삼 번으로 문자 또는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예쁜 아이들 할인가로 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요, 봉황폼처럼 잘 말린 해모수입니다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이고요. 이만 원씩 판매했던 아이들인데 오늘은 할인가 만 사천 원입니다. 두 번째 아이는 제이드스타입니다. 구만 원씩 판매했던 중대품 사이즈이고요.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, 오늘은 할인가로 육만 원 드립니다. 제이드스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고요. 판매가 육만 원입니다. 다음 아이는요, 레드 와인이에요. 레드 와인인데 아주 짱짱하게 오래 이 화분에서 묵었던 아이랍니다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이고요. 원래 판매가는 이만 원이었던 아이, 오늘은 할인가 만 사천 원입니다. 정말 오래된 블랙퀸이라는 아이고요. 수정처럼 잎끝이 각이 생기고 있어요. 사이즈는 십삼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자구도 하나 밑에 나오고 있네요. 오늘은 할인가 만 팔천 원 드립니다. 다음 아이는요, 가이아입니다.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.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. 판매가는 저희가 십일만 원 정도 판매했던 아이인데 오늘은 할인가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. 가이아 십 센티미터 팔만 원입니다.
어, 다음 아이는요, 천대전송 금입니다. 목대도 있고요. 군생이고요. 철화폼으로 되어 있는 아이예요. 저희가 초창기에 구만 원 정도 판매했던 아이인데요. 오늘은 완전 특가 사만 팔천 원 드립니다. 천대전송 금 군생이에요. 이 친구는 크리스틴이라는 아이인데요. 진한 핑크와 피멍으로 물이 드는 게 특징인데 이제 물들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상이고요. 오늘은 특가로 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요, 아모레미오 금입니다. 군생이고요. 일 두 기준 오만 원인데요. 이 친구는 삼 두 군생입니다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고요. 오늘은 특가 일 두 기준으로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리지널 스프레드 마리아이고요. 원통형 철화로 잘 변이가 오는 아이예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상이고요. 저희가 판매가 칠만 원 하는 아이인데 오늘은 특가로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리지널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폼으로 엮일 것 같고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. 어, 다음 아이는요, 레디쉬라는 아이인데요. 심청이 폼으로 생겼네요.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, 아주 맑은 타입이고요. 육만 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. 오늘은 할인가 사만 오천 원입니다. 레디쉬입니다. 이 친구는 카이저입니다. 어, 중국 수입 아니고요. 국내 번식용이었고요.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이두 군생이고요. 저희가 십사만 원 판매했던 아이인데 오늘은 할인가 십만 원 드립니다. 이 친구는 어, 초창기에 슈퍼스타라는 이름이 처음 나왔을 때 저희 집에 온 아이인데요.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오늘은 할인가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슈퍼스타입니다. 거만둥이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이 친구는 맘모스 백금 철화입니다. 철화가 아주 잘 엮여 있고요. 군데군데 백금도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. 판매가는 백만 원이고요. 오늘은 특별 할인가 칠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맘모스 백금 철화예요. 이 아이는 물듬이 아주 예쁜 레드탄이라는 아이입니다. 초콜릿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잎은 굉장히 넓은 환엽이면서 말리는 스타일이에요. 판매가는 이만 원이고요. 오늘은 할인가 만 오천 원입니다.
아주 오래된 우리 연느 철화폼을 가지고 있는 군생입니다. 판매가는 십이만 원인데요. 오늘은 할인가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이상이고요. 우리 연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링고스타 금입니다. 백금, 색금 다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오늘은 특가 십만 원, 링고스타 금 십만 원 드립니다. 이 친구는 미엘라 금입니다. 소품 아니고요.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대품 사이즈입니다. 판매가는 이만 오천 원 이상 했던 아이고요. 오늘은 할인가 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. 미엘라 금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는 맥라이징입니다. 오리지널이고요. 어, 이두이고요. 밑에 약간 입변이 금줄 좀 들어가 있네요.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. 판매가는 저희가 육만 원이었었는데 오늘은 특가로 할인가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앙코르 사두 군생이고요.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군생입니다. 수입이었고요. 뿌리 내렸고요. 팔만 원 정도 판매했던 아이인데요. 오늘은 할인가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. 앙코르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 백금이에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짱짱하게 열은 잘 나고 있습니다. 판매가 육만 원이었던 아이 오늘은 사만 원 드립니다. 황홀한 연꽃 백금입니다. 오늘 금방망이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예쁜 아이들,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셨다면 공일공 팔사칠칠에 사일칠삼 번으로 문자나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남은 휴일 즐겁게 편안하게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예쁜 아이들로, 물듦이 조금 더 확실한 아이들로 날씨의 변화를 기다리면서 또 한번 예쁜 아이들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좋은 날 되시고요. 행복한 날 되시고요. 어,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날, 행복한 날 되시고요. 전주 금방망이 다육에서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